여보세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?
김문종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예, 예, 사무실로 전화 주셨다고 해가지고요.
예, 예, 예. 아, 예, 예. 아, 안녕하십니까. 저, 다름이 아니고요.
네네네.
저는 그 안동데일리 조충열 기자라고 합니다.
아, 예, 예.
예, 다름이 아니고 뭐 간단한 건데요.
예,
2020년 4.15 총선 때, 예, 그 우리 선생님께서 그 뭐야, 동내면 사무소, 거기가 어디더라?
네.
거기서 투표 사무원을 한번 하신 적이, 예, 그래가지고 그때 그 이제 근무하시면, 그때 근무하실 때 혹시 뭐 특이사항이 있었는지 그거 좀 여쭤보려고 제가 연락드렸거든요.
아, 예, 맞습니다. 예. 네. 아,
그, 거기 이제 동네 초등학교에서 했네요.
예, 예.
그죠?
예, 예, 맞습니다.
예, 초등학교에서 했는데, 그 혹시 그 사람이 그렇게 거기서 했고, 거기 혹시 제가 알고 싶은 거는 혹시 명부 단말기나 투표용지 발급기 그거, 그 업무를 하셨는지 궁금하네요.
예. 저는 그때 신규자였어가지고, 제가 그 업무를 맡진 않았고요.
아, 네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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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저는, 예, 예, 예.
안내하다 그러면.
그 투표 용지, 주민등록증을 받으면은 그거에 맞는 출력을 해주잖아요.
예,
지역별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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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그렇게 나눠주는 업무를 했었고, 아무 그런 거는 조금 그, 이제 상급자 그 직위에 있으신 분들이 아마 그런 좀 중요 업무를 맡으셨거든요.
아, 예. 아, 예, 예, 예.
예, 예.
예, 그래가지고, 혹시 거기 특이사항으로 혹시 그 투표 명부 단말기라든지 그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기계를 한 대 더 설치하는 한 기억이 혹시 납니까?
네네.
우선.
아니요, 그 뭐, 원래 기존에 있던 거만 썼었지, 뭐, 아, 막 모자란다, 막 새로 이렇게 하거나 그런 거는 제 기억에는 없거든요.
아, 그러면 그 썼던 그대로, 그죠? 제가, 제가 쓴 장비를 보니까, 그 관내가 한 대, 한 세트더라고요.
네네네. 네.
한 세트고, 관외가 두 세트더라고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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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그럼 그대로지, 뭐, 이렇게 변동하고 이런 거는 없었죠.
네네, 제가 기억하는 바로는, 예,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예, 예. 아, 예. 그럼 뭐, 그러면, 예, 그거 때문에 제가 연락드렸거든요.
음. 아, 네네네.
아, 예, 그 기억, 옮기면은 뭐, 아마 그거를 못 볼 리가 없잖아요. 다른 분들도, 그죠?
그쵸, 뭐, 막 추가적으로 막 기계를 막 설치한다던가 그러면 조금, 뭐, <laughs> 좀, 예, 예, 저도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면은,
예. 기억이 나겠죠, 그게. 예, 예,
그런 거 딱, 막 특이적으로 막 생각이 나진 않는 거 보니까, 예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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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특별히 설치한 기억은 없다. 그대로 기억은 수량대로 했다.
네네.
예. 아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 네, 네.
감사합니다. 예, 예.